전 세계 이백만 명이 본 단 한 장의 사진. 그 사진 속에는 우산이 있었다. 평범한 검은 우산, 분홍색 접이식 우산, 낡은 비닐 우산까지. 수십 개의 우산들이 아파트 복도 벽에 기대어 물방울을 뚝뚝 떨어뜨리고 있었다. 이름표도 없고 자물쇠도 없고 씨씨티비도 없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십사 시간이 지나도록 단 한 개도 사라지지 않았다. 구독과 좋아요로 대한민국을 응원해주세요. 이 사진을 찍은 사람은 일본의 저널리스트 하나 미즈키였다. 그녀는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기자로 동아시아 문화 비교를 전문으로 다뤄왔다. 그녀가 본 것은 단순한 우산이 아니었다. 그것은 법이 아닌 신뢰로 작동하는 그녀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의 질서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 미즈키입니다. 도쿄에서 이십 년째 사회문화 전문 저널리스트로 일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문화 충격을 받았던 순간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조용하고 평범한 방식으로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서울에 출장을 왔을 때였어요. 사실 한국은 저에게 낯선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취재차 여러 번 방문했고 케이-팝, 케이-드라마, 한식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가 몰랐던 건 한국 사회의 가장 깊은 곳에 숨어있는 어떤 것이었습니다. 그날은 오후 사 시쯤이었어요. 명동에서 인터뷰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더니 예보에도 없던 소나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서둘러 가방에서 접이식 우산을 꺼냈습니다. 빗방울은 점점 굵어졌고 사람들은 처마 밑으로 지하철 입구로 뛰어들었어요. 비에 흠뻑 젖은 채 숙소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저는 엘리베이터 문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복도 한쪽 벽을 따라 우산들이 쭉 늘어서 있었어요. 열 개, 스무 개가 아니었어요. 대충 세어봐도 마흔 개는 넘었습니다. 검은색, 투명 비닐, 꽃무늬, 아이들용 캐릭터 우산까지 모두 벽에 기대어 있었고 물기가 바닥에 작은 웅덩이를 만들고 있었죠. 저는 순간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일본에서도 비 오는 날이면 현관에 우산을 세워두곤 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우산 꽂이는 반드시 자물쇠가 있거나 관리인이 지켜보는 곳에 있어요. 공용 공간에 이렇게 무방비하게 놔두는 경우는 거의 없죠. 특히 도쿄 같은 대도시에서는요. 그런데 여기 서울 한복판에 이 아파트 복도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씨씨티비 표시판도 없었고 우산 도난주의라는 안내문도 없었죠. 그냥 사람들이 각자의 우산을 벽에 기대놓고 집으로 들어간 거예요.
저는 가만히 서서 그 풍경을 바라봤습니다. 아무도 훔쳐가지 않는 거야? 그 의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일본에서는 편의점 앞 우산 거치대에서도 우산이 자주 사라집니다. 특히 비닐 우산은 거의 공공재처럼 여겨져서 어차피 내 것도 아닌데 하나 가져가도 되겠지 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저 역시 그런 적이 있었고요. 그런데 여기서는 달랐어요. 이 우산들에는 이름표도 없었고 누가 봐도 비싼 우산도 섞여 있었는데 아무도 손대지 않는 거예요. 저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복도로 나가봤어요. 혹시 우산들이 사라졌을까 궁금해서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산들은 모두 그대로 있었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요. 오히려 몇 개가 더 늘어나 있었죠. 아마 새벽에 귀가한 주민들이 추가로 놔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순간 제가 지금까지 알던 상식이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이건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처음엔 믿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운이 좋았던 거겠지. 이 아파트가 특별한 거야. 저는 스스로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이십 년간 저널리스트로 일하면서 익힌 냉정함과 합리성이 저를 다시 붙잡았죠. 한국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완벽할 리 없다고, 분명 어딘가에는 문제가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저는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도 비가 왔어요. 이번엔 일부러 제 우산을 복도 끝 가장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세워뒀습니다. 누가 봐도 가져가기 쉬운 위치였죠. 그리고 몇 시간 후 다시 확인했어요. 우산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진짜네. 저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어요. 복도에 늘어선 우산들, 그 평범하지만 이상한 풍경을요. 그리고 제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일본어로 짧게 캡션을 달았죠. 한국에서는 공용 복도에 우산을 이렇게 말린대요. 자물쇠도 없고 씨씨티비도 없는데 아무도 가져가지 않네요. 저는 그냥 신기한 풍경을 공유하는 정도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반응은 제 예상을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게시물을 올린 지 삼 시간 만에 댓글이 삼백 개를 넘었어요. 리트윗도 수천 건이었죠. 그런데 댓글의 내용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한국은 치안이 정말 좋네요. 부럽습니다. 이건 시민의식이 높은 거죠. 일본도 배워야 해요. 우리나라도 예전엔 이랬는데. 긍정적인 반응도 많았지만 예상치 못한 반론들도 쏟아졌어요. 이건 민폐 아닌가요? 복도는 공용 공간인데.
그냥 규칙을 안 지키는 거 아니에요? 일본은 규칙을 지키니까 우산 거치대를 쓰는 거고 한국을 너무 미워하는 것 같네요. 분명 문제도 있을 텐데. 댓글창은 순식간에 전쟁터가 됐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국의 신뢰 문화를 칭찬했고 다른 사람들은 규칙 준수를 강조하며 일본의 방식이 더 낫다고 주장했죠. 저는 그저 우산 사진 하나 올렸을 뿐인데 왜 이렇게 논란이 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댓글을 하나하나 읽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규칙이냐 신뢰냐. 그게 핵심이었어요. 일본 사람들은 우산이 도난당하지 않는 이유를 감시와 규칙으로 설명했어요. 씨씨티비가 있으니까, 자물쇠가 있으니까, 관리인이 보고 있으니까 안전한 거라고요. 하지만 한국의 이 복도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도 우산은 사라지지 않았죠. 그럼 이 사람들은 뭘 믿고 우산을 놔두는 걸까? 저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싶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일부러 동네 카페에 가서 주변 사람들을 관찰했어요. 카페 입구에도 우산 거치대가 있었는데 역시 자물쇠 같은 건 없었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우산을 꽂고 들어갔고 나갈 때도 자기 우산만 챙겨갔어요. 저는 카페 주인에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우산 도난 사고 같은 거 없으세요? 주인은 잠깐 생각하더니 웃으며 대답했어요. 글쎄요, 오 년 동안 여기서 장사했는데 그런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가끔 실수로 다른 사람 우산 가져가는 경우는 있지만 금방 돌려주러 오더라고요. 감시 카메라 같은 건 없나요? 없어요. 필요 없으니까요. 필요 없다. 그 말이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일본에서는 감시가 필요한 것으로 여겨져요. 사람들이 규칙을 지키게 만들려면 누군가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여기서는 감시가 필요 없는 거예요. 애초에 도난 자체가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게 뭐였지? 일본 사회는 규칙과 질서로 유명합니다. 저 역시 그 시스템에 자부심을 느꼈어요. 하지만 이곳 한국에서 본 것은 규칙이 아닌 신뢰였어요. 시스템이 아닌 마음이었죠. 그리고 그 마음은 어떤 규칙보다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에스엔에스 게시물에 추가 댓글을 남겼어요. 여러분의 의견 잘 읽었습니다. 저도 아직 정확한 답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이곳 사람들은 법이 아니라 서로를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했어요. 그 댓글에는 이전보다 훨씬 많은 공감이 달렸습니다. 저는 답을 찾고 싶었어요.
왜 한국에서는 우산이 사라지지 않는 걸까? 이게 정말 신뢰 때문일까? 아니면 제가 모르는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 그래서 직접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마침 서울에서 만나기로 한 한국인 친구가 있었어요. 대학 시절 일본에 교환학생으로 왔던 친구였는데 지금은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었죠. 저는 그 친구를 만나 카페에 앉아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유진아, 나 요즘 계속 궁금한 게 있어. 뭔데? 저는 휴대폰을 꺼내 복도 우산 사진을 보여줬어요. 이거 봐. 내가 묵는 아파트 복도에 우산들이 이렇게 놔져 있거든. 근데 아무도 안 가져가더라고. 왜 그런 거야? 일본이었으면 진작 사라졌을 텐데. 유진은 사진을 보더니 고개를 갸웃했어요. 어, 이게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하냐고? 응. 그냥 우산 말리는 거잖아. 저는 잠깐 말문이 막혔습니다. 유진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풍경이었던 거예요. 그럼 여기선 우산 도난 같은 거 없어? 음아에 없다고는 할 수 없지. 가끔 실수로 가져가는 사람은 있어. 근데 그것도 나중에 돌려주러 오거나 자기 우산이랑 바꿔놓고 가더라고. 일부러 훔쳐가는 경우는 거의 본 적 없어. 왜? 유진은 잠깐 생각하더니 아주 간단하게 대답했어요. 그냥 남의 건 내게 아니니까. 저는 그 짧은 대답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남의 건 내게 아니니까. 너무 단순한 논리였어요. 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 모든 답이 들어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우산이 도난당하지 않는 이유를 시스템으로 설명해요. 씨씨티비가 있어서, 자물쇠가 있어서, 규칙이 있어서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냥 남의 것이니까였어요. 법이 아니라 양심. 규칙이 아니라 마음. 저는 유진에게 다시 물었어요. 그럼 만약 누가 정말 가져가면 어떻게 돼? 글쎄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 사는 곳이니까. 근데 대부분은 안 그래. 왜냐면 다들 알거든. 뭐? 내가 남의 우산 가져가면 누군가도 내 우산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서로 안 가져가는 거지. 그게 더 편하니까. 상호 신뢰. 그게 바로 이 시스템의 핵심이었습니다. 유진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일본과 한국의 차이를 명확히 깨달았어요. 일본은 나를 감시하는 시스템을 믿습니다.
그 시스템이 작동하니까 사람들은 규칙을 지키죠. 하지만 한국은 너를 믿는 마음으로 작동해요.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신뢰는 어떤 감시 시스템보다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카페를 나서며 유진에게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그럼 만약 일본처럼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자물쇠를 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유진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럼 오히려 사람들이 불쾌해할걸? 우리를 믿지 못하냐고. 저는 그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본에서는 감시가 안전의 상징이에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감시가 오히려 불신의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날 저녁 저는 숙소로 돌아가면서 다시 복도의 우산들을 바라봤어요. 이제 그 우산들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비를 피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서로를 믿는 마음의 증표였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서울 곳곳을 다니며 비슷한 풍경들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우산만이 아니었습니다. 아파트 복도에는 택배 상자들이 문 앞에 그냥 놓여 있었어요. 받는 사람이 집에 없으면 택배기사가 문 앞에 두고 가는 거죠. 일본이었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도난 위험이 너무 크니까요. 하지만 여기서는 아무도 훔쳐가지 않았어요. 어린이집 앞에는 유모차들이 줄지어 세워져 있었어요. 자물쇠도 없고 그냥 입구 옆 공터에 놓여 있었죠. 비싼 브랜드 유모차도 있었는데 며칠이 지나도 그대로였어요. 동네 공원에는 운동기구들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관리인도 없고 씨씨티비도 안 보였어요. 하지만 기구들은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었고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않았죠. 저는 회사로 출근하는 어느 아침 지하철역 계단에서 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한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을 올라가고 계셨어요. 뒤에서 젊은 남자가 다가가더니 말없이 짐을 들어 올려드렸어요. 할머니는 감사 인사를 했고 남자는 고개만 끄덕이고 사라졌죠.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건 치안이 아니라 문화야. 일본에도 친절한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일본의 친절은 대부분 예의에서 나와요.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마음, 규칙을 지키려는 태도에서 비롯되는 거죠. 하지만 한국에서 본 것은 달랐어요. 그것은 예의가 아니라 공동체 의식이었어요. 서로가 이웃이고 같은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자연스러운 연대감이었죠. 저는 그날 회사를 나서며 다시 아파트 복도를 지나갔어요. 우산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오늘도 몇 개가 더 늘어나 있었어요.
그 옆에는 택배 상자 두 개, 아이 신발 한 켤레, 그리고 접이식 의자 하나가 놓여 있었죠. 아무도 지키지 않는 물건들. 하지만 누구도 훔쳐가지 않는 물건들. 저는 그 풍경을 한참 동안 바라봤습니다. 이건 감시가 아니라 신뢰야. 눈물이 핑 돌았어요. 일본에서 이십 년을 살면서 저는 규칙과 시스템이 만드는 안전에 익숙해져 있었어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죠. 하지만 여기 한국에서 본 것은 규칙 없이도 작동하는 질서였어요. 법이 아니라 마음으로 지켜지는 세상. 누군가 지켜보지 않아도 사람들은 옳은 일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서로를 믿었으니까요. 저는 그날 밤 에스엔에스에 긴 글을 올렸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저널리스트로 일하며 많은 나라를 다녔습니다. 치안이 좋은 나라, 부유한 나라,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들을 봤죠. 하지만 서울에서 본 것은 그 어떤 것과도 달랐어요. 이곳의 질서는 감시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규칙도 씨씨티비도 자물쇠도 없었어요. 그저 서로를 믿는 마음이 있었을 뿐입니다. 우산 하나, 택배 하나, 신발 한 켤레. 그 작은 것들 속에 이 나라의 품격이 담겨 있었어요. 그 글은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제 게시물은 일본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됐어요. 한국어로 번역되어 한국 커뮤니티에도 올라갔고 영어로도 번역되어 레딧과 트위터에 공유됐죠. 불과 일주일 만에 조회수는 이백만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한국에 십 년 살았는데 이게 가장 놀라웠어요. 처음엔 이해 못했는데 지금은 당연하게 느껴져요. 마이너스 미국인 교사. 싱가포르에서는 씨씨티비가 모든 걸 감시해요. 그래서 안전하죠. 하지만 한국은 다른 방식으로 안전을 만들어내네요. 마이너스 싱가포르 유학생. 프랑스에서는 우산 거치대에 자물쇠가 세 개씩 달려 있어요. 그런데도 도난당해요. 한국은 진짜 다르네요. 마이너스 파리 거주 프랑스인. 저는 이 반응들을 보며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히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요. 전 세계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신뢰보다 감시가 우선이니까요. 사람들은 서로를 믿기보다 시스템을 믿는데 익숙해져 있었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어요. 이곳에서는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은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현상을 좀 더 깊이 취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국의 사회학 교수님 한 분을 인터뷰하게 됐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사회 자본과 신뢰에 대해 연구하시는 분이었죠. 교수님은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한국 사회는 한과 정이라는 독특한 정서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정은 가족이 아닌 타인과도 형성되는 유대감이죠. 이 정서는 공동체 의식으로 발전하고 그것이 사회 전반에 신뢰 문화를 만들어요. 물론 한국도 완벽하지 않아요. 범죄도 있고 문제도 있죠. 하지만 일상 속 작은 신뢰들은 여전히 강하게 작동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우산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일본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일본은 치 문화예요. 부끄러움을 피하기 위해 규칙을 지키죠. 하지만 한국은 정문화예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신뢰를 지키는 거죠. 접근 방식은 다르지만 둘 다 나름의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어요. 교수님의 말을 듣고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일본과 한국 두 나라 모두 아시아의 선진국이에요. 하지만 질서를 만드는 방식은 완전히 달랐죠. 일본은 시스템을 통해 질서를 만들어요. 한국은 마음을 통해 질서를 만들어요. 그리고 둘 다 효과적이었어요. 다만 느낌이 달랐죠. 일본에서는 안전하지만 때로 숨이 막혀요. 항상 누군가 보고 있다는 느낌, 실수하면 안 된다는 압박감이 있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자유로웠어요. 아무도 지켜보지 않지만 그래도 사람들은 옳은 일을 했어요. 제 기사는 비비씨에도 소개됐어요. 한국의 양심 자본 마이너스 감시 없이 작동하는 사회. 엔에이치케이에서도 저를 인터뷰했습니다. 일본 저널리스트가 본 한국의 신뢰 문화. 씨엔엔은 이렇게 보도했어요. 한국 우산 하나로 증명한 신뢰 사회. 전 세계가 이 작은 우산 이야기에 주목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한 우산이 아니었으니까요. 그것은 양심이 작동하는 사회의 증거였습니다. 출장 마지막 날이었어요. 저는 짐을 싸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하늘은 맑았고 아침 햇살이 복도를 비추고 있었어요. 복도의 우산들은 이제 거의 다 사라져 있었어요. 비가 그쳤으니 사람들이 각자의 우산을 집으로 가져갔겠죠. 하지만 몇 개는 여전히 남아 있었어요. 아마 주인이 까먹었거나 아직 필요 없어서 그냥 두고 간 거겠죠. 저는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생각했습니다.
우산 하나, 택배 하나, 그게 나라의 품격이구나. 한국에서 보낸 이 주가 제 인생을 바꿔놨어요. 저는 이십 년간 저널리스트로 일하면서 항상 무엇이 진짜 선진국인가를 고민해왔어요. 지디피, 인프라, 기술력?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 알았어요. 진짜 선진국은 법보다 신뢰를 믿는 나라라는 걸요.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을 믿는 나라. 감시가 아니라 양심으로 작동하는 나라. 한국이 그랬어요. 물론 한국도 완벽하지 않아요. 문제도 많고 개선할 점도 많죠. 하지만 적어도 일상 속에서 사람들은 서로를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은 어떤 법보다 강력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저는 창밖으로 서울을 내려다봤어요. 고층 빌딩들, 넓은 한강, 그리고 그 사이로 보이는 수많은 아파트 단지들. 그 어딘가의 복도에는 오늘도 우산들이 벽에 기대어 물을 떨어뜨리고 있겠죠. 아무도 지키지 않지만 누구도 훔쳐가지 않는 우산들. 저는 눈을 감고 중얼거렸습니다. 법보다 신뢰가 강한 나라. 그것이 진짜 강국이다. 일본으로 돌아온 후 저는 더 많은 기사를 썼어요. 한국에서 배운 신뢰의 힘. 우산이 말해주는 것 마이너스 시스템과 양심 사이. 감시 사회를 넘어 마이너스 신뢰 사회로. 제 기사는 일본 사회에 작은 파장을 일으켰어요. 일부 사람들은 공감했고 일부는 반발했죠. 일본을 비난하는 거냐? 한국을 너무 미화하는 것 아니냐? 그런 비판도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일본을 비난하려던 게 아니었어요. 단지 다른 방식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을 뿐이에요. 일본의 방식도 좋아요. 질서 있고 안전하고 효율적이죠. 하지만 한국의 방식도 배울 점이 있어요. 따뜻하고 자유롭고 인간적이니까요. 저는 지금도 가끔 그날의 복도를 떠올려요. 벽에 기대어 있던 수십 개의 우산들. 그 평범한 풍경 속에 담긴 평범하지 않은 마음들. 그것은 법이 강제한 게 아니었어요. 씨씨티비가 감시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사람들이 서로를 믿었기 때문이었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도쿄는 다시 비가 내리고 있어요. 저는 회사 건물 일 층 우산 거치대 앞에 서 있습니다. 금속 프레임으로 된 거치대에는 자물쇠가 달려있고 천장에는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요. 안전하죠. 효율적이에요. 하지만 저는 문득 서울의 그 복도가 그리워졌어요. 아무것도 없었지만 모든 게 있었던 그곳. 감시가 없었지만 신뢰가 있었던 그곳. 저는 우산을 접으며 생각합니다.
언젠가 일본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감시 없이도 신뢰할 수 있는 사회. 시스템보다 마음이 우선인 사회. 쉽지 않겠죠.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이 증명했으니까요. 우산 하나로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에요. 지금도 서울 어딘가의 복도에는 우산들이 놓여 있을 거예요. 지금도 누군가는 자기 물건을 복도에 두고 안심하며 집에 들어가고 있을 거예요. 지금도 한국 사회는 법이 아닌 신뢰로 작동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바로 한국이 가진 힘이니까요. 감시가 아닌 신뢰, 규칙이 아닌 마음, 시스템이 아닌 사람. 그것이 진짜 선진국의 모습이에요. 저는 이제 알아요. 우산은 단순히 비를 막는 도구가 아니라는 걸요. 그것은 서로를 믿는 마음의 상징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이 이 나라를 지탱하는 가장 강한 기둥이라는 걸요. 비 오는 날이면 저는 지금도 그 복도를 떠올려요. 수십 개의 우산들이 벽에 기대어 물을 떨어뜨리던 그 풍경. 누구도 훔쳐가지 않았던 그 조용한 기적. 한국은 비 오는 날 우산이 아니라 양심을 말리는 나라였어요. 그리고 저는 그 양심이 세상을 조금씩 바꿀 거라고 믿어요. 한 번에 하나씩, 한 사람씩, 한 우산씩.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사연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